AKK입니다. 지난달 5천만 개의 파이코인이 migration을 위해 이동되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나요? 현재까지 migration된 파이코인은 약 19억 개이며 이 밖에 다른 루머에 대해서는 제가 자체 검증 결과 가짜 뉴스임을 확인했습니다. 파이코인과 관련한 몇 가지 팩트부터 살펴보려 하는데요. 파이코어 팀이 2023년 7월 말에 기자회견을 개최할 계획이라는 루머가 트위터 외국인들 사이에 있습니다. 개척자들 사이에서는 어떤 큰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졌지만 이는 가짜 뉴스입니다. 개척자들은 가짜 뉴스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소스에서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부하고 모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KYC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KYC 인증이 중요한 현안으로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분명한 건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많은 개척자들의 염려 사이에서도 파이코인 P2P 거래는 여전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채굴자들을 위한 주의사항을 전달하겠습니다. 비밀구절은 항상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지문인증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비밀구절을 분실했을 경우 손글씨로 적어서 보관하거나 온라인상의 구절을 남겨두시면 되는데요. 또한 지문인증을 사용하여 지갑에 접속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해킹이나 분실 위험이 줄어들며 보안성이 높아집니다. 지문인증을 통해 지갑에 접속할 수 있으면 비밀구절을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밀구절을 분실했을 때에도 안전하게 지갑을 사용할 수 있겠죠. 최근엔 파이코인 호텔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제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파이코인으로 호텔 숙박 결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성과가 파이코인 개척자들의 노력 덕분이며 이들의 노력은 결국 전 객실이 예약되었다는 보도가 있을 정도로 높은 인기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파이코인의 사용성을 입증하는 좋은 예시입니다. 뿐만 아니라 파이코인은 더 많은 기업과 업종에서 사용 가능하며 이를 통해 파이코인의 사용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에는 파이코인으로 에르메스 백 결제가 가능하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략 1,000만 원 정도를 지불하는 에르메스 백이 2,700파이로 거래되었습니다. 이는 파이코인의 가치가 약 5,000원으로 측정된 데 기인합니다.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 파이코인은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곧 에르메스 정식 매장에서도 파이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날이 다가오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렇다면 파이 네트워크 코인이 다른 암호화폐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전 세계에서 인기가 끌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파이 네트워크 코인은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유틸리티 토큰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주요 기능이 상품이나 서비스에 접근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암호화폐는 과거의 타 암호화폐에 비해 가치 변동이 적고 안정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 코인의 가치는 사용자가 증가함에 따라 점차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파이코인은 단순한 투기적 코인이 아닌 미래지향적인 투자 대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에 대해 조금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가치 있는 이유는 뭘까요? 다들 파이가 미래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왜 파이가 미래라고 하는지 제가 오늘 여기서 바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다가오는 웹3 세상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웹3는 기술적인 측면뿐 아니라 인터넷이 지향하는 가치 철학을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터넷 역사상 20년 이상의 시간 동안 빅테크 기업들이 형성한 독점 구조로 인해 정보와 부의 불균형, 플랫폼의 지배 구조, 개인정보 남용 등의 부작용이 발생한 것은 사실인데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공정한 인터넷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움직임이 웹3 시대의 철학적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웹3 시대에서는 상생하고 나누는 기본 정신을 바탕으로 한 출발선상에 서 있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파이 네트워크와 같은 기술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적인 노력은 뿐만 아니라 인터넷 이용자들의 인식 변화와 교육, 법적인 지원 등의 종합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파이 네트워크는 웹3 시대의 이러한 철학적 의미와 함께 현재와 미래의 인터넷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공정한 인터넷 환경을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파이코인은 그동안 코인으로 인식되어 왔지만 이제는 거대한 네트워크 플랫폼으로 여겨집니다. 이는 파이 채굴자라면 파이만큼 기능면에서 우수한 앱을 찾기 힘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 웹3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쇼핑, 영화 시청, 게임, 거래소 이용, 채팅 등 4차 산업 분야에서 모든 것을 제공하는 플랫폼인 웹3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러한 웹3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대표적인 암호화폐입니다. 하지만 무료 코인이 무슨 돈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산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거래하고 있는 모든 코인이 실체가 없는 허상일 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이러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등 1세대 코인들이 처음에는 무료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파이코인은 무료 코인이라 채굴하지 않는다는 말은 돈을 벌기 싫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현재의 4차 산업시대는 끊임없는 플랫폼 경쟁의 시대입니다. 파이코인은 이 가운데서도 플랫폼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2만 종에 가까운 가상화폐들 중에서도 높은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의 성공은 대규모 플랫폼이 가지는 경쟁력뿐 아니라 기술력과 자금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지금 파이는 시중의 모든 생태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KYC만 마무리되면 누구나 파이를 지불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형 플랫폼을 대기업이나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가 차지하지 않는 것 자체가 이상합니다. 파이코인은 바이낸스가 화이트리스트에 등록해 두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 2023년 현재 파이코인을 선점하지 못하면 세계에서 1위의 자리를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파이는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이미 떠났습니다. 파이 특급 열차에 빨리 승차하면 남들보다 좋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파이코인은 공짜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파이코인은 더욱 매력적입니다. 여러분은 파이코인에 투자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파이코인이 scam 코인이라는 논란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파이는 scam 코인이 아닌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개발한 화폐입니다. 심지어 파이는 친환경적인 암호화폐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증명 방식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과도한 컴퓨팅 파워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파이를 채굴하는 데에는 적은 양의 전력이 필요하며 이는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입니다. 또한 파이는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새로운 시도 중 하나입니다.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사용자들이 보상을 받으며 이 보상은 파이의 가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기존의 암호화폐와 차별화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파이는 scam 코인이 아니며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암호화폐입니다. 파이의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시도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으며 미래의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 방식에서 탈피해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뀐 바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는 그걸 뛰어넘어 보다 진보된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이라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으며 이 SCP 블록체인 검증 방식은 암호화폐의 미래를 대표할 만한 방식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일반인도 쉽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채굴할 기회는 얼마 남지 않았으며 지금이라도 참여하여 함께 큰 부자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으로는 파이 네트워크 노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텐데요. 각 검증자, 즉 노드라고 불리는 그룹은 컴퓨팅 연산이나 예치금의 staking을 사용하여 검증하는 방법이 아니며 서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투표하여 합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블록체인 기술의 핵심이며 분산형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검증 과정은 블록체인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보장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각 검증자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노드끼리 메시지를 주고받으면 작업증명과 같은 기존 합의 알고리즘보다는 훨씬 빠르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검증자의 투표에 참여하기 위한 특별한 조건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탈중앙화의 형태로 자유롭게 참여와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블록체인과 비교하여 매우 빠른 속도로 탈중앙화가 이루어질 수 있어 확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또한 이러한 구조는 블록체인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와 잘 어울리며 블록체인의 핵심 가치인 탈중앙화와 보안성을 보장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구조는 블록체인 기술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텔라의 핵심 알고리즘 기술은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블록체인의 안정성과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며 이를 통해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금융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텔라의 핵심 알고리즘 기술은 매우 복잡하고 고도의 수학적 계산이 필요하지만 이 기술을 활용하는 사용자들은 빠르고 안정적으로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방패 인원은 여러분들이 꼭 신뢰할 수 있는 주변 분들로 그룹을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파이 네트워크에서 더욱 강력한 안전장치가 되며 이러한 안전장치가 구현될수록 파이 네트워크는 더욱 강하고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방패 인원을 추가하면 신뢰 그래프가 더욱 정확하게 구현됩니다. 이는 누구나 파이 네트워크에서 안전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방패 인원의 추가는 불량 거래를 예방하고 더 많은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현재 디지털 경제가 번창하면서 암호화폐 프로젝트인 파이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매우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230여 개국의 선구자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파이 생태계 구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분산형 노드와 새로운 암호화폐 발행 방식을 도입하여 더욱 안정적이고 빠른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사용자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쉬운 채굴 방식을 도입하여 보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등장한 지 14년이 지났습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고사양 PC를 사용하거나 채굴장에서 운영하거나 코인을 구입한 후 staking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것을 자신 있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파이 네트워크는 스마트폰이라는 하나의 기기만 있으면 네트워크를 쉽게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참여의 용이함이 파이 네트워크의 세계화에 큰 기여를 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적인 발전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성장에 기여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파이 네트워크 기술의 발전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파이코인의 발전을 위해 상인과 일반 사용자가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판매자들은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함으로써 편의성을 높이고 이를 통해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사용자들은 파이의 장점과 가능성을 널리 알리며 다양한 방법으로 파이의 생태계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캠페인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의 존재를 알게 하고 다양한 앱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파이코인의 사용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파이코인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mainnet 발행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파이 생태계는 중국 B2C 앱인 파이 바터몰과 파이 체인몰을 통해 파이 플랫폼 기반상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으로 인해 중국 파이 시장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도출되고 있습니다. 파이의 현 상황을 고려해 볼 때 BEP와 BEC를 통한 예상되는 일들이 앞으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국의 파이 노드는 베트남에게 2위 자리를 양보하였으며 그 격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개척자 여러분께서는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새로운 파트너와 계약을 체결하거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등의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이러한 노력은 앞으로 더 많은 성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카메룬에서 합법적으로 파이 생태계를 인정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는 파이 커뮤니티에 대한 큰 성과로 파이 활성 사용자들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블록체인 커뮤니티에서 파이 커뮤니티처럼 활성화되어 있는 곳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법안은 파이 생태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하면서 급격한 확장을 경험하고 있는 파이 커뮤니티에게 매우 중요한 성과입니다. 이제 파이 커뮤니티는 법적 논란 없이 합법적으로 자신들의 생태계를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는 블록체인 분야에서 더욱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파이 커뮤니티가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블록체인 생태계 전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국가에서 파이 생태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합법적으로 인정하는 법안이 통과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파이 커뮤니티에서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하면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의 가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파이코인 개척자들이 생태계에 안정적으로 기여하고 있음을 암호화폐 보도 자료가 언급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개척자들은 파이 네트워크 코인을 상품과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생태계를 만드는 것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코인 개척자들은 파이 생태계에서 파이 네트워크 코인의 사용을 장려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이코인 개척자들은 파이 네트워크 코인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이코인 개척자들의 노력 덕분에 파이 생태계는 급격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에 참여하고 파이코인 개척자들이 안정적인 생태계를 유지하도록 노력하면 파이 생태계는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파이코인 뉴스를 전달하는 AKK였습니다. 감사합니다.